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내 영혼을 주께 드립니다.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본문 말씀 잠언 십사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두려움이 없는 사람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큰 문제가 없다고 여기고 또 자신이 하는 행동에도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죠. 어떤 경우에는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악을 행하는 것이 되기도 하는데 정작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들 꽤 있습니다. 그런 경우 자신의 허물과 실수는 보지 못하고 모든 원인을 다른 사람이나 상황에 있다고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인데 오히려 안하무인으로 당당하게 행동하는 것 보게 되죠. 자, 오늘 본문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방자하여, 이 말은 기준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이런 뜻이고요. 스스로 믿는다는 말은 멋대로 행동한다, 조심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날뛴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본문을 다시 한번 풀어 써보면 지혜로운 사람은 두려워할 줄 알아 악을 피하지만 미련한 사람은 자신만만하여 조심하지 않고 건방지게 행동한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에서 비롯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온전치 못함과 연약하고 부족함을 깨닫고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은 아닌지 이것을 계속 살피고 돌아보게 되지요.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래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두려워하여 악을 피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지요. 반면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자, 자신이 모든 것의 중심이 되겠죠. 자신의 만족이 최고의 가치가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중심으로 우월감에 사로잡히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멋대로 함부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읽어보죠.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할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 지혜로 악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여 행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 지혜로 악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여 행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나는 악을 행하는 게 좋아요. 아, 그거 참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내가 언제든지 악을 행할 수도 있고 악에 빠질 수도 있는 사람이다. 이걸 또 정확하게 인식하고 인정하고 사는 사람 많지도 않습니다. 이는 정확하게 자기 인식이 안 되어 있고 또 그래서 나를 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바로 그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 내가 문제가 있고 허물과 실수가 반복되고 있고 내 중심이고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있고 그래서 언제나 죄에 노출되어 있는 존재다. 자, 이걸 인식하는 사람, 이런 기도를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신 겁니다. 교회를 오랜 시간 다니고 나름 직분도 받고 봉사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성장과 성숙의 과정을 정상적으로 진행하지 못하는 사람들 꽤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이가 들죠. 자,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제 말하는 위치가 돼요. 반대로 말을 듣는 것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럼 성숙해지지 못한 채 그 위치에 오르게 되니까 겸손해지는 것 더 어려워지지요. 말씀을 깊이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는 자리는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자기 잘난 맛에 도취되어 방자해지는 거죠. 그래서 칼로 찌르듯 함부로 말을 막 내뱉고요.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문제가 많고 허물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 새카맣게 잊어버립니다. 그러면서 방자해지는 거죠. 오늘 말씀처럼 경거망동하고 오히려 미련을 떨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그런 모습이 얼마나 우스운 꼴인지 잘 몰라요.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모든 사람에게 교만에 빠지려는 본성이 있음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은 교만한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언제든 우리는 방자해지고 함부로 말을 하는 사람으로 살게 된다는 거, 이거 정말 살피고 주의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 거죠. 제가 이제 사십 년째 교회 사역하면서 여러 교회 안에 나타나고 있는 문제점, 뭐 문제가 없을 수 없는 게 교회이긴 하지만 그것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미련한 사람들의 방자한 언행 때문입니다.
교인으로 지낸 시간이 길고 직분도 받고 나이도 들었는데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에 의해 이거 반복해서 일어나는 거죠. 자신이 지니고 있는 어떤 조건들, 그 우월감 가져요. 그리고 방자해져요. 스스로 믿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 꽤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악인의 꾀를 따르는 것, 또 죄인들의 길에 서는 것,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 이것이 말씀을 묵상함으로 지니게 되는 참된 지혜라는 사실, 이거 잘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성장과 성숙의 과정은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걸 놓치는 거죠. 우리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같이 읽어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살피고 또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정말 삶의 자리에서 확인하고 누리고 그것을 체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는 어떤 자리인지, 내가 앉으려는 곳은 어떤 곳인지, 내가 가려는 길은 어떤 길인지, 이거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분명하게 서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인지 이거 살피는 거 정말 중요한 것이죠. 우리 안에 얽혀있는 미련하고 어리석음, 그거 따라가는 본성, 그게 우리 안에 있다. 이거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사로잡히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악에서 구해주시기를 지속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또 조심하고 살피지 않으면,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방자하여 나를 믿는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지속적인 성숙의 과정 잘 지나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과정을 걷고 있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잘 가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언제든지 마음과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할 수 있는 불완전하고 약한 존재라는 거 우리 마음에 잘 새겨야 합니다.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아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늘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누리게 되는 참 지혜를 가지고 겸손히 내가 언제든 다시 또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본성을 따라 범죄할 수 있다는 사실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악을 잘 분별해서 피하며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악을 분별하여 피하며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주권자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나의 만족과 기쁨을 위해 살며 그것을 위해 방자하게 내가 모든 것의 중심이 되는 것처럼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많은 것을 지니고 있고 더 나은 부분이 있고 능력이 있고 경험과 연륜이 있는 것으로 더 많이 나누고 베풀며 겸손히 섬겨야 하지만 오히려 우월감을 가지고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는 어리석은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늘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니게 되는 지혜를 가지고 겸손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방자하게 행하지 않고 악을 잘 분별하여 피하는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고 기도는 교회 중직자들을 위하여입니다. 먼저 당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교인의 대표로서 교회를 잘 이끌고 기도와 섬김의 모범이 되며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과 잘 협력해 몸된 교회의 비전을 따라 사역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무집사 또 권사님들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집사님으로서 어렵고 힘든 교회 식구들을 돌아보고 재정을 맡아 교회를 잘 세워가고 또 권사님으로서 성도들을 돌아보고 위하여 권하고 위로하고 기도하는 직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